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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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희는 오늘 30라운드 김천 대 인천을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내일에 사고 싶은 게 있는데 바로 아이스 에이지예요.
맞아요. 맞아요.
이런 말을 왜 하는 거지?
그런데 축구가
근데 무슨 깨고 부수고 난리 나고 그런 거예요.
근데 우리 축구가 16시 30분, 4시 반 경기인데 이렇게 일찍 나온 이유가 있어요.
맞아요. 바로 스타디움 투어를 위해서입니다.
예, 오늘 네, 2시까지 스타디움 투어로 가야 돼서 그래서
네, 스타디움 투어.
예.
조금 일찍 나왔습니다.
네.
네, 그리고 추석 전 연휴고요. 오늘 이렇게 일찍 출발하게 됐는데, 오늘 인천전에 대해서 이제 간단히 우리 얘기하는 시간을 가져볼까요?
예. <laughs>
네, 오늘 인천전, 오늘 딱 한 경기 있는데 K리그 어떻게 예상하나요?
예. 오늘은 2대1. <laughs>
2대1. 산이는?
4대3.
4대3. 오, 4대3. 굉장히 재밌는 스코어가 될 것 같은데, 어제 열린 K리그에서 대전과 대구, 전북이 모두 승리함으로써 이제 인천만 남아서 인천이 굉장히 공격적이고 승점 3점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나올 걸로 예상이 됩니다.
저희도 적극적으로 나갈 거예요.
맞아요. 그래서 오늘 아마 힘든 경기가 예상되고, 만약에 전반을 무실점으로 마무리하면 후반에는 아마 좋은 기회가 있지 않을까. 왜냐하면
네, 그런데 어디 가요?
우리는 이제 경기장으로 출발할 거예요.
경기장 여긴데요?
안녕.
자, 이제 뒤로 돌아서 경기장으로 출발.
와, 나 안 보인다. 나 안 보인다.
맞아요. 근데 오늘 경기는 진짜 쉽지 않을 거야. 어? 조인산 어디 갔지?
내가 될 거야. 내가 될 거야. 내가 될 거니까 너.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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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내가 될 거야.
알았어.
내가 될 거야. 아니, 내가 될 <laughs>
아니, 이러면 방송이 막, <laughs> 이러면 방송 편집해야 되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형규.
지금 스타디움 투어로 여기 그 운동장 내부에 들어와 있습니다.
아, 네.
조규성인데?
그러니까 저기서
네, 조규성 뒤에 보이고요. 네, 스타디움 투어로 해서 지금 미디어룸 쪽으로 가고 있어요. 미디어룸에는
이거
옛날 유니폼이 있어요. 이렇게. 와, 독일 유니폼 같아. 삼산을 상징하는 이 삼산 상징.
정쟁이 한철에
우와. 자, 미디어룸으로 입장하고 있습니다.
이곳 미디어룸은요, 저희 김천상무의 모든 그런 미디어 관련 기사들이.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직 인스타를 안 하고 있습니다. <laughs> 예. 됐어. 자, 김천상무 라커룸입니다. 와, 김승섭, 오인표, 이동경, 이동준, 김강산, 소민우, 김대원, 김봉수, 홍편, 정명재. 그리고 여기 작전 보드가 있고 이진유, 모재열, 이승원, 김민덕, 조현택, 박상현, 박수일, 박찬용, 유광현, 김동원까지. 와. 어? 이야, 좋은 작전 지시. 야, <laughs> 야, 니타야, 니타. 오미, 서민우. 너랑 생일이 같은 서민우. 와, 여기 핫존이다. 멋진데? 오, 함께 김천 승리하라. 와, 스타디움 투어가 대박이구나. 하나 된 김천 승리하라. 와, 오늘 왠지 승리의 기운 느껴진다 이거. 근데 나 진짜 괜찮은데?
엄마 책이요.
자, 라커룸 투어는 여기까지.
저기요 여기요 하지 마시고요. 김천이잖아요. 그쵸? 김천 맞죠 여기? 그래서 추석이라고 할게요. 네. 자, 연습할게요. 자, 문제 냈습니다.
추석!
이렇게 너무 동시에 들었을 때는 목소리 큰 쪽으로 제가 갈 수밖에 없다는 거.
아빠 크게 해야 돼.
자, 첫 번째 문제입니다.
아빠 먼저.
제가 유니폼을 입고 있는데요. 제 유니폼 뒤에는 사인이 있습니다. 과연 누구의 사인인지 맞히시는 분께. 제가 근데 어른들에게 맞춰달라고 했었는데 일단 그러면 잠시만요. 아이가 맞춰주세요. 순서만 바꾸면 되거든요. 아이에게 먼저 드려도 될까요? 네, 박수 부탁드릴게요. 와, 어떻게 알았어? 자, 두 번째 문제입니다. 두 번째. 자, 요거는 저희 선수들을 제가 닉네임을 선정을 해서 제가 라인업 할 때 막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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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거 아시죠?
아,
네.
출전을 많이 하는 선수 중에서 서민우 선수의 닉네임. 주석! 주석. 5, 4, 3, 2, 1.
철학자. 그라운드 철학자.
아닙니다. 네?
주석!
그라운드 철학자.
아닙니다. 여섯 글자요.
주석!
네. 아이.
중원의 철학자
멋지게 한번 해볼래? 중원의 철학자 시작.
중원의 철학자 서민우.
정답입니다. 이렇게 되면은 제가 둘 다 아이에게 줬기 때문에 남은 거는 어른 두 분과 아이 한 분.
서민우는 나랑 생일
자, 이번에는 진짜 어른들만 기회를 드릴게요.
우와.
아이들은 잠깐 조용.
우와, 너 대단하네.
오케이.
아빠 몰랐어.
현재 김천상무의 주장단 2명의 이름을 맞추시면 됩니다.
주석! 예. 주장은 김민덕 선수고요. 부주장은 박승욱 선수.
네, 맞습니다.
이거 당연히 알지?
네.
아빠 이거 나 줘.
아.
아빠는 이거 필요 없잖아.
지금 제가 남은 거는 아이 한 분도 어른 한 분. 네.
김천상무 9기의 현재 인원은 몇 명일까요?
김천상무 9기의 현재 인원. 네. 일단은 좁혀 가보시죠.
18명? 아니, 10명? 12명?
아, 나 알아.
주석.
몇 명인데?
어? 18명?
Up.
어.
오비네.
주석 저 뒤쪽. 20명.
네, 맞아요.
정답. 아, 우리 민성이가 밥상을 차려서 숟가락을 떠드셨네요.
하나 이렇게 무겁게 다 하는 거야.
이제 아이에게 우리 어른분들은 네.
과자전이 쉬운.
와, 이거 키링 그냥 꼽아서 다니면 되겠다.
아, 이거 가방에 다 하는 거야.
그래서 가방에다 하는 거잖아.
그래, 이거.
드릴게요.
좋은데.
김천상무 공식 서포터즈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제나 제일 빨랐습니다.
안 된다. 이거 집에 가서 해줄게.
수사협회.
자.
자, 일단 재미로 풀어봤고요. 선물 받은 친구도 있고 못 받은 친구도 있는데요. 그냥 재미로 풀어본 거니까 다 같이 박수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그럼 바로 이동하셔서 아까 처음에 사진 찍던 장소로 선수들이 실제로 입장하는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는 시간 가질게요.
내 이름이 나는 중이야.
일단 일어나시고요.
나 언제 가? 아빠 나 근데
입장 준비하고 있습니다, 지금. 함께.
다 오셨나요? 진짜 선수들이 입장하는 공간이어서 제가 표현심하겠습니다. <laughs> 농담이에요, 농담. 자, 준비되셨어요?
네.
자, 오늘 추석을 맞아서 많은 분들께서 스타디움 투어에 와주셨는데요. 입장 체험을 받으셨습니다. 아우, 샤이걸스 바깥에 좀 와주세요.
안녕하세요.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더우시겠다.
샤인걸스.
샤인걸스.
자,
저거 똑같은데 그거 처음에 똑같은 거야.
스타디움 투어 팬분들 멋지게 입장!
와, 나 이런 느낌이야.
멋지게 입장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자, 이제 즐거운 스타디움 투어를 마치고, 네, 이제 퇴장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해야 될 것 같고, 지금 김천 선수들이 일단 라커룸에 들어왔고 아마 씻을 것 같고요.
가야 돼.
그 다음에 저기 멀리 김천 서포터들도 들어와서 응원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걸개를 걸고 들어오고 있네요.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스타디움 투어를 마쳤으니까 다시 라커룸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아, 김천 시민 프로 축구단을 전환이 필요하다고 지금 이거 하고 있네. 2026년까지, 아니 2025년까지네. 아, 이후 연장이 안 된대. 네. 하이파이브 행사를 위해서 북문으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네. 선수들과 하이파이브에서 오늘 좋은 기운을 불어넣어 줘야겠죠?
네, 하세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저기 들어가서, 아니다. 북문이 아니지. 아하, 북문이 아니네요. 여기가 북문입니다. 지금 빛내 농악 미리 연습을 하고 있어요. 하프타임에, 저 뭐지, 공연이 있어서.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연습하고 있고, 우리는 하이파이브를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가볼까요?
우리 김천상무 선수들이 오늘 멋진 경기를 위해 사전 워밍업을 나오고 있습니다.
유진호 화이팅! 정승진 화이팅!
오늘 인천을 상대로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김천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성민 화이팅! 유성인 화이팅! 화이팅! 유성이 화이팅!
우리 선수들에게 승리의 기운을 넣어줄 하하하 하이파이브 행사 참여자분들은 경기 후원 회원과 시즌 회원 그리고 스타디움 투어 참여자분들이십니다.
자, 이제 하이파이브 행사를 끝나고 자리로 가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어땠어?
좋았어.
맞아. 우리 김천 상무를 위해서 노력을 하다. 우리 열심히 응원하자고. 김천 상무 화이팅! 자, 드디어 경기장으로 입장하였고 W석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더워서 사람들이 W석에 못 앉아 있고 밖에서 밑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경기는 4시 반입니다. 팬은 아마 정면에. 자, 경기장 입장했습니다.
김민호!
김민도! 김민도!
그런데 포식자 오인표!
오인표! 오인표!
호랑이의 시선 투 셔!
조현태! 조현태!
미드필더.
중원의 철학자 사미르!
서미루! 서미루!
그런데 강아지 이진용!
이진용! 이진용!
제주 많은 제주꾼 김봉수!
김봉수! 김봉수!
포워드.
김천 독수리 이동준!
이동준! 이동준!
날다람쥐 김승서!
김승수!
김승서.
공격의 지배자 박상야!
출격 준비 완료. 서브 플레이어 41번 정명채, 23번 박수인, 38번 김강산,
김강산 서브 오늘 생일이잖아.
35번 홍욱현,
오목현,
34번 이동경,
이동경,
54번 이승원,
이승원,
27번 모재현,
모재현,
21번 김대원,
김대원,
18번 유강현,
유강현. 멤버로 봤을 때는 김천은 후반에 승부를 본다. 전반은 일단은 최대한
이어서 승리를 거르는 김천 드래곤
체력전으로 해서 상대방을 좀
정정용.
힘들게 하려는 전략이다.
마지막으로 김천상무의 12번째 전사 수상불패. 박수. 그리고 김천시민과 팬 여러분이십니다.
근데 인천도 마찬가지인 게 인천도 지금 무고사가 서브로 빠졌잖아, 그지? 같은 전략이야, 둘이. 날씨도 덥고 하니까. 자, 이제 식전 행사가 끝나고 이제 곧 킥오프가 있겠습니다. 양팀 모두 큰 변화가 있었고요. 일단은 못 보던 선수들이, 경기에 못 뛰는 선수들이 많이 나왔네요. 그죠? 그래서 여기 노란색의 인천, 붉은색의 김천이 K리그 30라운드 경기를 곧 시작하겠습니다.
잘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경기력으로 꼭 이겼으면 좋겠습니다.
선수들과 함께 사랑을 드리는 2014 김천상무와 인천 이랜드의 전반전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열심히 싸워주고 있는 우리 선수들.
네, 을 맞아서 금능 김천 금능 빛내 농악 공연을 하고 있는데요. 운동장 안으로 안 들어오고 저 본구석 쪽에서 하고 있습니다. 아마 잔디 문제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네. 일단은 저 멀리서 공연을 하고 있네요.
응원의 박수가 필요합니다.
화이팅! 전반은 우리가 계획했던 대로 체력전 위주의 경기를 하면서 다행히 실점하지 않고 무사히 잘 넘어갔습니다. 0대0으로 경기 마쳤고요. 이제 지금 금능 빛내 농악 방금 끝났고 선수들이 후반전을 위해서 입장을 하고 있습니다. 후반에는 아마 양팀 다 승부를 걸어볼 건데 과연 어느 쪽이 더 나은 모습을 보일지 그건 후반전을 지켜봐야겠죠. 네, 그러면 우리 김천상무의 승리를 기원하면서 김천상무 화이팅! 바이. 네, 방금 박장혁이 사이드 치고 들어가서 수비수 하나 제치고 골 넣었는데 옵사이드 올라갔거든요. 근데 판정은 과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일단은 무고사 40분 나가고 무고사 들어오고
인천 선수 교체했습니다. 4번 은포코가 나오고 9번 무고사가 들어옵니다.
역시 은부쿠를 뺍니다.
27번 김보섭 선수가 나오고 79번 박승호 선수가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김보섭이 나가고 박승호 들어오고 과연 옵사이드입니다. 옵사이드고요. 다시 이제부터 진짜 승부에 들어갑니다.
첫 번째 골의 주인공 김천 복수미
아주 좋은 타이밍에 첫 골이다.
승리의
이동준!
발사! 교체 투입되는 선수는 복수기관차 오재현.
이동준 골로 쳐박아 퇴근.
이동준 선수에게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저, 서, 모, 기, 가, 사, 모.
여러분 모두 승리의 플래시를 펴주시기 바랍니다.
함께 가자. 오, 함께 가자. 하나 된 김천 승리하라. 오, 함께 가자. 하나 된 김천 승리하라. 오, 함께 가자. 하나 된 김천 승리하라. 지금 마지막 인천의 공격. 7분 초과. 이번에 마지막 기다. 인천 2분만 넘기면 이길 수 있어. 골키퍼까지 나왔어. 꼴찌 인천의 마지막은 아!
승리 함성 발사!
경기 끝났습니다. 승리!
오늘 우리 김천상무가 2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오늘 승리 경기를 만들어낸 우리 김천의 전사들에게 뜨거운 박수와 함성을 주십시오. 김천의 전사들을 응원해주시기 바랍니다.
하나 된 김천 승리하라.
자, 우리 김천이요, 여러분 창단 첫 파이널 A 진출 확정지었습니다. 인사하겠습니다. 준비 차려 팬 여러분께 인사. 승리 기가 들고 있습니다. 우리 한번 찍고 일어나겠습니다.
괜찮아. 행복이는 괜찮아.
김천상무 이번 대전의 창단 첫 파이널 A 확정을 축하합니다. 자, 여러분 승리 분들은 뿌이 뿌이 빅토리. 자, 하나, 둘, 셋. 고맙습니다.
당연하지. 비가 많이 온다. 빨리 가야겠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오늘 김천상무와 인천의 30라운드 경기는 이제 막 끝났습니다.
2대 빵을 이겼어요, 저희가.
예, 굉장히 우려되던 경기였지만 전반전을 무사히 무실점으로 마치고 후반전에 승부를 본 결과에 네, 이동준 아마 첫 골인 것 같은데 이동준과 김대원의 골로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동준의 골로. 이동준. 이동준이 결승골을 넣었습니다.
예, 오늘 진짜 어려운 경기 예상됐고 인천도 지금 팀이 꼴찌로 떨어졌기 때문에 큰 각오를 하고 왔을 텐데 근데 이제 김천이 이겼습니다.
J, J, J.
예. 아, 지금 경기를 마치고 약속한 대로 사인을 받으러 지금 가고 있어요.
사인을 받을.
오늘 이겼기 때문에 사인을 받으려는 분들이 아주 많을 것 같고요.
오, J.
그리고 또 그 뭐지? 비가 지금 오고 있어요. 경기 끝날 때쯤에 비가 와서 지금 사인 받기도 그렇게 쉽진 않을 것 같아요. 와, 벌써부터 사람이 줄이 이렇게 깁니다. 와, 엄청 줄이 길어요. 사실 그 선수들 나올라 멀었는데 우리 차 저기 있으니까 차에 잠깐 갔다가 좀 쉬었다가 이제 사인 받으러 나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산이 오늘 어땠는지 한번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까?
재밌었어요.
아우, 너무 즐거웠어요. 산이 더워서 힘들었지?
네.
그래, 맞아요. 자, 김천상무 오늘 잘 승리했고 오늘 새로운 전술로 나와서 굉장히 나쁘지 않았습니다. 3백으로 나왔고 박찬용, 김민덕, 그 다음에 김봉수가 3백으로 섰고 박승욱이 아예 명단에서 뺐는데 부상인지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경기는 3백으로 나와서 굉장히 수비도 나쁘지 않았고 좋았습니다. 그래서 김천상무 무사히 이겼고 다음 경기까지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 안녕.